혹시 요즘 혼자 있는 시간이 마냥 외롭고 쓸쓸하게만 느껴지시나요? 어쩌면 그 시간이 당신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한국 사회에서 1인 가구의 비율은 2020년 31.7%에서 2022년 34.5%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 세대의 1인 가구 비율 또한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통계 수치를 넘어 우리 주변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저도 예전에는 혼자 있는 시간이 되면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주변에 누가 없으면 초조하게 느껴질 때도 있었어요. 내가 너무 외롭게 지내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사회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혼자라는 단어는 때로는 소외나 단절 같은 부정적인 느낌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고독을 즐기는 사람들이 경험하는 놀라운 인생의 변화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로움은 타인과의 단절이나 사회적 유대감의 부족으로 인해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심지어 외로움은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면역력 저하, 수면 장애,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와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보고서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독은 다릅니다. 고독은 스스로 선택하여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면을 성찰하고 창의력을 발휘하며 자기 개발에 몰두하는 긍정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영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앤서니 스토어는 그의 저서 고독 자기 창조의 과정 Solitude A Return to the Self에서 고독을 개인의 성장과 정신 건강의 필수적인 시간으로 정의하며 위대한 예술가와 사상가들이 고독 속에서 창조적인 영감을 얻었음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고독은 외부의 소음과 자극으로부터 벗어나 오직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귀한 기회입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연결을 요구하고 타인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가치를 찾으라고 부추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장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이제부터는 고독을 즐길 때 우리 인생에는 어떤 긍정적인 변화들이 생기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연구 결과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기 이해 및 성장을 이룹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이나 가족관계 속에서는 타인의 기대나 역할에 맞춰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독의 시간은 이러한 제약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라는 존재를 탐색할 수 있게 합니다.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같은 질문을 던지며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버팔로 대학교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혼자만의 시간을 규칙적으로 갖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자아 성찰 능력이 더 높고 자신의 가치관에 대한 이해가 깊어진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자기 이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혹시 선생님들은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하시나요? 과거를 돌아보기도 하고 미래를 계획하기도 하실 겁니다. 혹은 그저 고요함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실 수도 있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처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둘째, 창의력 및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됩니다. 주변에 방해 없이 고요한 환경에서 몰입할 때 우리의 뇌는 더욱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외부 자극이 차단된 상태에서 뇌는 정보를 재구성하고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드는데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이는 흔히 말하는 유레카의 순간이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이나 공간에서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20세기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 중 한 명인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나는 혼자 있을 때 최고의 아이디어를 얻는다고 말했으며 그의 상대성 이론 또한 고독한 사색의 결과물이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음악가나 작가들도 창작 활동을 위해 외딴 곳에 머물며 고독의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의 한 연구는 혼자만의 시간이 창의적 사고를 촉진하고 복잡한 문제에 대한 새로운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팀 프로젝트나 회의처럼 여러 사람과의 상호작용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개개인이 혼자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뒷받침되어야 진정한 혁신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던 고민이나 복잡한 문제가 있으셨다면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조용한 곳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거나 조용한 길을 천천히 걸어보는 것만으로도 막혔던 생각이 풀리고 새로운 영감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셋째, 내면의 평화를 얻고 스트레스가 감소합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정보의 홍수와 인간관계에서 오는 복잡한 감정들로 인해 우리에게 많은 자극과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러한 외부 자극에서 벗어나 오롯이 고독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우리에게 마음의 평화를 찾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명상이나 자연 속에서 혼자 걷는 것과 같은 고독한 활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키고 불안감을 완화하며 전반적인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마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내듯 혼자만의 시간은 우리의 복잡한 감정들을 정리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잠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주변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눈을 감고 조용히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 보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과 평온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타인과의 관계의 질이 향상됩니다. 고독한데 어떻게 관계가 좋아진다는 거지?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고독을 통해 스스로 충만함을 느끼는 사람은 타인에게 의존하거나 관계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자신의 내면이 단단해지기 때문에 타인의 인정이나 관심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여유와 포용력이 생깁니다. 사회학자 에바 윌슨은 우리는 때로 혼자 있을 때 비로소 타인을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고독한 시간은 타인의 입장을 헤아려 보고 관계에서 발생했던 오해나 갈등을 객관적으로 돌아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연구에서도 건강한 고독의 시간을 가진 사람들이 타인과의 관계에서 더 만족감을 느끼고 갈등 상황에서도 더 건설적인 방식으로 대처하는 경향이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혹시 관계에서 오는 피로감 때문에 힘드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친구들과의 모임, 가족 행사, 이웃과의 교류 등 사회생활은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 속에서 소진되는 에너지를 충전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혼자만의 시간이 그 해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가 건강해야 타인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법이니까요. 지금까지 고독이 우리 인생에 가져다주는 놀라운 변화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독을 즐길 수 있을까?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사회활동이나 가족과의 교류가 주된 삶의 방식이었던 분들에게는 더욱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치 새로운 취미를 배우듯 고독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몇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해 드릴게요. 거창하게 긴 시간을 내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조용히 바라보거나 저녁 식사 후 잠시 TV를 끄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10분만이라도 좋습니다.
이 시간 동안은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고 어떤 생각도 판단하지 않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거나 뒷산을 가볍게 오르는 등 자연 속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오직 나 자신과 자연만이 존재하는 순간을 느껴보세요. 그림 그리기, 글쓰기, 뜨개질, 퍼즐 맞추기, 화초 가꾸기 등 혼자서 몰입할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특정 활동에 집중하는 동안 우리는 자연스럽게 외부 자극으로부터 벗어나 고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거나 성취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고요한 공간에서 책을 읽는 것은 저자와의 깊은 대화이자 자신과의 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책 속의 이야기에 몰입하면서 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새로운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TV와 같은 디지털 기기에서 잠시 벗어나 보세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디지털 기기를 통해 끊임없이 외부 정보와 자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혼자만의 시간을 더욱 온전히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독은 결코 외로움이나 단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고 창의력을 키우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50대, 60대, 70대, 80대. 우리 인생의 후반기는 어쩌면 젊은 시절보다 더 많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국의 시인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의 고독을 환영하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비단 타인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자신과의 관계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고독을 환영하고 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고독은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10분이라도 좋으니 자신만을 위한 고독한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조용히 생각에 잠겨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고독을 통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가득 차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지혜상자였습니다.